유튜버 이거는 요새 진짜 많이 나오잖아.
맞아.
뭐 현실 반영이지. 이제 유튜버가 워낙 이제 일상이 됐으니까.
그치, 그치.
근데 문제는
이게 인방을 실제로 보면은 채팅에 한 8알은 크크크크크크크 막 이걸로 채워줘야 되고, 그러니까 쓰잘데기 없는 걸로 채워줘야 되는데 이 영화 같은 데서 하는 거 보면은 문장이 너무 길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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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너무 성의 있게 쓰셨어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댓글 쓰듯이.
맞아, 맞아.
근데 채팅은 댓글이 아니야.
맞아. 채팅 빨빨 지나간단 말이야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응.
훨씬 호흡이 빠르고 무의미해야 되는데 너무 무슨 국어 교과서에서 뭐 따라하는 것처럼.
그러니까 이거,
난 또 중요한 거. 카메라가 너무 좋은 것도 문제야.
아, 그래.
인방을 하는 사람이라는데 카메라가 퀄리티가 너무 좋아. 솔직히 영화에 인방을 넣을 거면은 어찌됐든 이게 미디어를 섞는 거잖아.
어, 어,
섞을 거면은 이 질감을 다르게 그냥 화질 구지로 가.
어.
그게 더 리얼하고 그게 더 재밌어.
그 리얼할 수 있는데 영화 만든 사람 입장에서는 안 좋은 거지.
뭔가 마음이 안 좋으니까.
내 영화 화면에 갑자기 화면이 구려 보이면. <laughs> 어, 어, 어.
어어어어. 근데 아니야. 과감하게 해야 돼. 또 하나 걸리는 게 뭔지 알아? 이 시청자 수가 뜬단 말이지.
음.
인방 보면은. 그게 수가 너무 많아. 네.
아, 왜냐면 영화 하시는 분들은 항상 마인드가 1,000만에 가 있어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너무 메이저해.
어.